<laughs> 여러분들 Trick or treat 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로윈 몬스터 타이쿤이랑 가장 어울리는 날입니다. 한마디로 몬스터 타이쿤의 축제라고 할 수 있지요. 자, 그러면 괴물원 수입 한번 볼까요? 오늘 오십육 회차 보상은요, 딴딴, 저번 시간에 오십사 회차 보상을 저희가 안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오십오 회차랑 오십사 회차가 합쳐져서 무려 육십 달러. 우와, 완전 대박 아닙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엄청나게 풍족하게 몬스터 타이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세일부터 봐야 된단 말이야. 아니, 요것은 무엇이요? Trick or treat. 호박인데 그냥? 요 호박이 어딘가 쓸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일단은 신의 돈 하나인데, 오, 궁금하니까 한번 써보자. 하나? 딸랑 하나인데 이게, 이게 뭐지? 간다! Trick or treat! 어? 어? 어이, 몬스터잖아! 아, 몬스터가 왜 나와! 아, 선물이 아니라 이리 와, 짜! 오, 놀래라. 어, 어, 갑자기 몬스터가 나오네. 또 안 나오나, 이거? 어? 몇 개만 더 사보자. 어디 보자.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딱 신의 돈 다섯 개. 오늘 돈 낭비도 되거든. 자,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어요. 바로 간다. 하나, 둘, 셋. 어? 아, 또 몬스터! 짜! 아, 그래. 몬스터 나와도 금방금방 잡으니까 상관은 없어. 아, 이건 또 뭐야? 거대한 몬스터. 어휴, 아, 야, 이거 믿을 수 있는 건 맞나 모르겠네. 자, 다시 한번 간다. Trick or treat! 제발. 어? 뭐 나왔는데. 오, 다이아몬드랑 블레이즈 막대. 아, 근데 별론데, 이거. 아, 아, 찌! 야, 이거 찌! 이득 볼 게 없어요. 좋은 거 나오면 그냥 다이아몬드가 다야. 아, 뭐야, 이건 또 뭐야? 오. 어? 이게 다야? 이, 이건 또 뭐야? 오, 파란색 불 날리는 거다. 와우, 대박. 어? 잠깐. 근데 일회용이네? 다 썼잖아! 아, oh my god. 아, 그래도 뭐 오늘 육십 달러나 있으니까 신의 상점에 가면 뭐라도 나오겠죠. 어, 신의 제단에 가서 일단 돈부터 바꾸자고. 돈 바꾸기! 됐다! 총 열두 개의 신의 돈입니다. 와, 오늘 완전 부자인데? 좋아. 그러면은 이대로 오늘의 무기를 확인하러 가볼까? 오늘의 어, 신의 상점 마지막 무기인데요. 이름은 카페토! <laughs> 카페토 이름이 뭔가 이상하다. 호짜! 일단 하나 사봐. 오늘 돈 많으니까. 우와, 카페토면은 카페트? 바닥에 까는 거 아닌가요, 이거? 이것도 밖에 나가서 한번 사용해보자. 자, 바닥에 할고. 오! 아니, 이거 나르는 양탄자? 나르는 양탄자! 오, 오, 대박, 대박. 진짜 나르는 양탄자예요. 우와, 우와! 나르는 양탄자. 오, 나르는 양탄자. 나르는 양탄자. 오늘 할로윈이라고 그냥 제대로 준비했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이 양탄자 바닥에 있는 것도 어디 보자. 여기 봐봐. 어? 호박이에요, 호박. 펌킨. 와우. 찡. 착륙.
우와, 진짜 대박이다. 나르는 양탄자를 얻었어요. 근데요, 나는 날개가 있는디? 난 날개 있는데 이거? 나는 날개로 그냥 날아다니는 게 더 빠르는데. 아이고, 딱 보아하니까 오늘도 돈 낭비를 한 것 같구만. <laughs> 아니 뭐 요즘에 돈 낭비밖에 안 와. 좋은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와. 뭐 오늘 몬스터를 잡기에 앞서서 뭐 아이템 좀 챙겨볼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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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챙겨 다 챙겨. 어, 무기 요 정도 챙기고 요것도 챙겨놓자. 어, 많이 챙겼어요. 신의 돈도 많으니까 오늘의 몬스터를 확인해보러 갑시다. 관리실 안으로 들어가지요. 궁짜짜 궁짜짜. 일단은 은하의 돌부터 하나 사주고요. 오호호, 은하의 돌. 오늘의 몬스터 딱 죽었어. 나 왜냐면 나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거든. 자, 그럼 오늘 몬스터의 별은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잠깐만, 하나를 깍 채웠는데 몇 개야? 어? 잠깐만, 왜 두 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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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이름이 수고고요. 좌표는 몬스터 몬스터타이쿤? 몬스터타이쿤! 잠깐만요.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아, 이걸 어떻게 해? 아, 이거 미션도 있네 심지어. 살아남기. 보상은 이십 개고. 아니야. 아유, 운영자님, 오늘 할로윈이라고 뭔가 좀 특별한 걸 준비한다고 준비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잖아. 우리 아이, 아이 아마추어 같게 왜 이래? 아마추어처럼. 어? 이거 아니야. 어, 우리 전송장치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전송해보자고. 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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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송 좀 해줘. 전송 좀 해줘. 제발 전송 좀 해줘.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여러분들. 아, 잠깐 위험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거 착용해. 어? 아, 제발. 아, 그냥 다시 나가야 돼 그러면은. 오, 왜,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머리 위에 뜬 거 이거 뭐냐? 잠깐만, 느낌이 좋지 않아요? 어? 어렵쇼? 어? 오, 쉣! 이게 뭐다냐! 아니, 몬스터들이 다 탈출했어요! <laughs> 아니, 운영자님! 어, 야, 어둡다. 아! 아니, 머리 위에 뜬 체력통만 몇 개야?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일단은 나가 잡았고. 넌 저리 나가. 나가 있어. 나가는 나가 있어. 어, 야, 안 죽어, 안 죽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타임, 잠깐 타임. 뭐야? 일단 쟤부터 잡자. 야, 죽어라. 멀리서 이렇게 때리다 보면 언젠간 죽지 않을까? 와, 쟤 진짜 엄청 셌네. 일 회차부터 느끼던 거였거든요. 진짜 세구나, 쟤가. 오, 자자자자, 받아라. 여러분들, 원래 이걸로 때리면은 한 방에 죽어야 되는데 한 방에 안 죽어요. 그 데미지가 이렇게 높은데 스킬을 써도 안 죽고 건물로 때려도 안 죽어. 와, 언제 죽을래 너 도대체. 제발 좀 죽어라, 죽어라, 죽어. 제발 좀 죽어, 죽어. 제발, 제발 죽어, 죽어, 죽어. 어, 체력 백, 백보다 깎았다. 우와, 나 얘 어떻게 잡았니 예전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너야. 아, 포레스트 무미, 너는 일단 한방. 오케이, 한방 금방 잡았죠? 야, 잠깐만, 체력이 없으니까 잠깐, 일단 일단 회복약, 회복약, 회복약. 회복이 되고 있니 나 지금? 어, 아주 천천히 되네? 날아다니면 안 되겠다. 야, 날아다니면 날아다닐수록 뭔가 뱀파이어, 어? 피가 따는 느낌이에요. 일단은 저기에 아주 많은 애들이 있으니까 일단 얘네 다 잡자고. 야, 받아라. 아, 아, 왜 어두워, 왜 어두워, 왜 어두워. 야, 일단 모르겠다. 아무 때나 막 다 쓰고 다녀. 오, 야, 잠깐만, 저기 돌로 바꾸는 애 일단 쟤도 잡아야 돼. 잡았고, 나이스. 쟤도. 아, 찐장. 아, 독에 감염됐다. 아, 아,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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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높이 올라가봐 일단. 오, 무섭다. 야, 몬스터 너무 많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누가 나 때리니? 어, 저건 또 뭐야? 어, 아, 저 블랙홀 저거. 아, 잠깐만, 쟤 개잖아. 모든 공격을 튕겨내는 개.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는다고. 아, 아, 잠깐만, 내 은하의 돌 어딨냐? 은하의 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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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체력 회복 그 한 번 더 쓰고 은하의 돌 갖고 쟤부터 잡자. 쟤는 은하의 돌 없으면 진짜 못 잡아. 저 친구가 모든 공격을 다 튕겨내거든요. 체력 회복 회복됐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햇빛. 아, 왜 이상한 닭이 날 때리냐 갑자기. 넌 뭐야? 아, 이상한 게 걸렸어요 저한테 지금. 아, 일단은 요, 이게 걸린 상황이지만 어, 아랑곳하지 않고 녀석을 처리해볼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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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쟤 잡아. 쟤 나 어둡게 만드네. 잡았어. 아, 또 터진다. 저 블랙홀 같은 거 저거. 안돼, 도망가야 돼요. 저거에 걸리면 국물도 못 죽인다. 야, 일단 은하의 돌 꺼내. 은하의 돌. 오케이, 은하의 돌 꺼냈습니다 여러분들. 은하의 돌로 일단 저 모든 공격을 튕겨내는 쟤부터 잡아야 돼. 쟤를 잡아야 그 다음을 할 수 있어요. 간다. 은하의 돌로 먹어버려. 짜, 짜, 짜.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이야, 겨우 잡았다. 어디 보자. 이제 나머지는 좀 쉽거든. 자, 덤벼라, 덤벼라. 오, 뭐야, 사이렌 헤드도 있네? 사이렌 헤드도 이거 한 방이면 잡지. 오케이. 어, 펌프킨 잡고. 잠깐만, 아스모데우스 뭐야, 저거. 아스모데우스 왜 있어? 아, 일단 짜잘한 거. 짜잘한 거부터 일단 다 잡자. 나가 잡고, 짜, 짜, 다이아몬드 정령 잡고, 우리 돌탱이 아저씨 잡고, 모래 정령 잡고. 어, 왜 안 죽네? 이거 왜 안 죽네? 어, 잡았다, 잡았다. 오, 야, 너무 힘들다. 이거 잡았고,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다 잡았고. 어디 보자. 또 몬스터 어디있지? 오, 잠깐만, 얘. 야, 브릿지웜이랑 육팔이랑 싸운다. 어렵쇼? 왜 브릿지웜이랑 육팔이랑 싸우고 계세요? 뭐 어쩔 수 없지. 죽어라! 어? 잠깐만. 이 기분은 뭔가 렉 먹은 기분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 후에 봐요, 여러분들. 어, 뭐야? 야, 육팔이가 이겼네? 어, 뭐, 눈 깜짝할 새 육팔이가 이겼네요? 잠깐만, 근데 육팔이 절대 죽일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저거? 그러면 어떻게 잡아, 육팔이를! 어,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어디 보자. 어, 내가 육팔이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그렇지! 은하의 돌, 은하의 돌! 은하의 돌. 그래, 나 아직 신의 돌 여섯 개 있어. 이거 다 사. 자, 은하의 돌 다섯 개를 샀습니다. 와, 이거면은 절대 못 잡을 만한 거 힘든 거. 그렇지? 그래, 계속 살아나는 이 친구 불멸의 영혼. 얘도 데리고 가야 된다고요. 아, 오케이, 다 맞고. 육팔이 어딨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헤이, 육팔이. 파리파리 육팔이 똥파리. 일로와 너. 어이, 똥파리 가파리. 오, 야, 짜세. 그 다음에 은하의 돌. 오! 어이, 겨우 잡았어요. 이렇게 해서 육팔이까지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어휴, 이제는 뭐 잡을 수 있는 거 다 잡았다고 봐야지. 응. 이제 남은 거라고 하면은, 그래요, 라오바트랑 아스모데우스 저 둘만 남았습니다. 아니, 쟤네를 어떻게 잡냐고. 와, 완전 불바다를 만들어놨네. 좋아, 일단은 데미지 무한검으로 때려 잡아보자고. 아, 잠깐, 못 잡아? 야, 못 잡는데? 여러분들 데미지 무한검으로 이 녀석들을 잡을 수 없습니다. 은하의 돌로 잡아야겠구만. 라오바트 미안하다. 널 은하의 돌로 잡아야 된다. 자, 은하의 돌로. 우와, 이거 뭐야? 오오오. 우와, 오, 쫓아오는 거 저거 뭐야? 우와, 뒤에 해골 덩어리들이 쫓아와요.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제 외계왕 아스모데우스만 남았습니다. 외계왕 아스모데우스 간다. 짜짜짜짜. 좀 죽어. 야, 아, 왜 안 죽니 너? 안 죽어. 저기요, 꽃게 어린이. 아니, 좀 죽어라. 야, 죽어. 오, 왜 안 죽냐 진짜로? 총으로 한번 쏴보자. 그때 총으로 잡았잖아. 어? 오? 총으로 쏘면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치? 그렇다는 말은 총알이 관통이 되면은 녀석을 잡을 수 있다는 소린데요? 그냥 총으로 갈겨잡아! 아, 못 잡네. 큰일 났다. 아, 이렇게 해서 잡을 수가 없는데? 은하의 돌? 은하의 돌로 접근을 해서 잡는다. 간다! 아, 불 붙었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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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뜨겁다! 요, 요, 물, 물, 물. 아, 어, 어, 호, 호! 아, 불 꺼졌다. 어휴, 죽을 뻔했네. 아, 이거 아스모데우스 어떻게 잡아? 잡아지지가 않네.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다. 와, 저거 어떡하지? 저 친구는 내가 볼 땐 총으로 때려잡아야 되는 것 같아. 총으로 때려잡자. 간다. 나 진짜 마음의 준비가 됐어. 받아라! 어라, 어라, 이번엔 이것도 안 통하네. 너무 멀어서 그런가? 아, 잠깐만. 아까 총알이 통했던 장소가 이쯤이었는데? 자, 여기서 하면은 공격이 안 들어와. 왜냐면 사육장이 특수재질이라서 괴물의 공격을 막을 수 있게 해놨거든요. 받아라!
그냥 누르고만 있으면 돼. 이 자리에선. 좀만 기다리자. 이 자리에선 그냥 누르고만 있으면 알아서 잡을 수 있다는 말씀. 장전 타임. 이제 이천칠백밖에 안 남았구만, 체력에. 데미지 들어가죠, 여러분들? 아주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때리고만 있으면 돼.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어, 뭐야? Phase two! 뭐야, 저 방어막. 어? 오, 괴물 소환한다! 아, 저거 성가신데, 저거! 놀러와. 빠세! 잡았고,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서, 일로와, 아스모데우스! 죽어라! 또 어디다 소환했어? 어, 저기 있다. 쭉. 어우, 야, 깜짝 놀랐잖아. 우와, 미치겠다. 이래가지고 평생 가도 못 잡아요. 자, 다시 타이밍 잡았어. 뭐야? 아, 아직도 못 잡아? 방어막이 왜 이렇게 단단해? 쟤네를 일단 다 잡아야 아스모데우스의 방어막을 깰 수 있거든요. 아, 우와, 너무 아프다. 야, 오지마! 어, 됐나? 아스모데우스, 제발. 우와, 이번에는 무조건 내가 은하의 돌로 널 잡는다. 제발. 어, 어, 은하의 돌로 절대 잡을 수 없나? 잠깐만, 제발 틈을 줘봐, 틈을. 자, 물속으로라도 내가 간다. 나 간다. 먹을 거야. 어, 저, 어, 됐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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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드디어 잡았습니다. 외계양 아스모데우스. 와, 진짜 역대급 난이도였어요. 물속에 들어가서 아스모데우스를 잡아오기까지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은 몬스터 타이쿤에 있는 몬스터를 다 잡은 거죠? 다 잡았죠? 아무것도 없죠? 밖에? 밖에 나와 있는 데로 없습니다. 어, 넌 또 뭐야? 죽어! 어, 잡았고. 어, 여러분들 없습니다. 밖에 나와 있는 몬스터 다 잡았어요. Oh yeah! Oh yeah! Oh yeah! 오늘 영상 너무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아이, 그나저나 말이죠, 여러분들. 이, 이거를 복구를 다 누가 하죠? 다 부서지고 이게, 이게. 야, 꼴이 말이 아닌데? 복구하려면은, 당연히 내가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운영자님이 하셔야겠지? 자, 그럼 운영자님, 빨리 제 보수를 주랑께요. 오, 들어왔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아싸! 아유, 내가 오늘 이십 코인을 얻으려고 얼마나 힘들었게요. 아유, 야, 투구 좀 보고 이제 좀 쉬자. 아유, 나도 좀 쉬자야. 아유, 겨우 힘들었네. 자, 지금까지 제가 힘들었으니까 운영자님, 감히 날 몬스터로 골탕을 먹이려고 그래? 어? 복구하면서 골탕 좀 먹어봐라 어디. 어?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몬스터 잡으러 가야 되는데 괜히 뭐 쓸데없는 이벤트 때문에 망했네, 망했어. 아휴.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